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에이치엔, 자, 이것을 한번 분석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 에코프로하고 뭐 에코프로 BM 이런 종목들이 지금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어요. 자, 이 코스닥에 상장되어 있기 때문에 이 기업들이 지금 코스피로 간다. 뭐 그런 지금 얘기가 거의 뭐 확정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이 주가는 지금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자, 코스닥을 한번 볼까요? 지금 자, 에코프로 이렇게 나오고 있네요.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지금 거의 랭킹에 굉장히 많이 다 올라가 있는 종목들이죠. 자, 이 종목이 지금 코스피로 가고 있는데, 예, 주가는 상당히 많이 빠졌어요. 지금 보면은 지금 뭐 여기서 배터리 관련주가 굉장히 많이 심하게 조정을 받았죠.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지금 153만 9천원이 지금 오늘 종가가 끝났죠. 82만 4천원까지 빠졌죠. 자, 시가 시총은 지금 21조 9천억 정도 되네요. 굉장히 많이 빠졌죠. 자, 마이너스 고점 대비 50% 정도 빠졌죠. 자, 에코프로 BM 역시 지금 58만 4천원에서 23만 5천원까지 빠졌다. 자, 이게 HN이네요. 자, 이 HN도 역시 보면은 고점이 12만 6천원인데 지금 거의 뭐 6만 7천원대죠. 이것도 역시 고점 대비 마이너스 50% 정도 빠졌다. 에코프로 HN은 거의 뭐 원점으로 왔고, 그 다음에 에코프로 BM은 아직 뭐 23만원이니까 거의 10만원대 정도는 와줘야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 BM, 에코프로 같은 경우에는 지금 150만원인데 이것도 역시 한 20만원대는 와줘야 된다고 볼 수가 있죠. 근데 주가가 지금 82만원이죠. 주가가 한번 빠질 때 굉장히 많이 심하게 흘러내리네요. 자, 요 키움증권 쪽이 굉장히 많이 매수와 매도가 많이 들어왔어요. 이것은 역시 개인들이 지금 치고받고 싸우고 있다. 외국인이 지금 한 8% 정도 갖고 있네요. 그 다음에 7.75%, 그 다음에 6.97% 정도 갖고 있고, 신용이 3.35, 그 다음에 0.96, 1.0 나오는데, 에코프로 HN이 신용이 제일 많네요. 시총 한 1조 정도 되는데, 얘가 좀 한번 올라갈까요? 지금 사업을 지금 턴을 했죠. 예, 약간 turnaround를 좀 했죠. 이게 지금 다 배터리, 폐배터리 쪽으로 갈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신용으로 일단 쏜 것 같아요. 자, 주가가 지금 주봉인데, 상장한 지 얼마 안 돼요. 일봉 차트를 보니까 12만 7,300원에서 지금 6만 7,000원까지 빠졌는데 한 6만 원을 찍을까? 아니 여기 6만 원을 깨고 마지노선을 깨고 들어갈 것인지, 이것은 거래량을 보면 안 돼요. 지금 거래량이 지금 많이 상승해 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100만 원, 1000만 억, 10억, 100, 140억 정도의 거래 대금이 터졌어요. 그리고 거래량도 1000만, 10만 주밖에 안 터졌어요. 최소한 100만 주 이상은 터져줘야 되는데 누군가는 쉽게 이게 들어오고 있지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자, 이 에코프로는 한참 더 빠져야 되고, 이것은 뭐 주봉 차트를 봐도 지금 거의 뭐 여기서 또 반토막 정도 놔줘야 돼요. 자, 앞으로 이 배터리 쪽이 왜 이렇게 주가가 주풍낙엽으로 빠지냐, 이건 아주 간단해요. 뭐 중국에서 따로 오잖아요. 또 중국에서 배터리를 만들려면 이 어떠한 이 원자재가 필요하단 말이에요. 그것을 차단해 버린다는 거죠. 크로스해 버린다는 거죠. 문을 닫아 버린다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 배터리를 생산할 수가 없게 되는 거예요. 이게 굉장히 힘든 외교 마찰이 있을 수가 있다, 중국하고. 그러니까 지금 뭐 멕시코나 뭐 다른 쪽으로 계속 전 세계적으로 지금 우크라이나 쪽으로도 가고 눈을 돌리고 있다는 거죠. 중국에서 크로스하기 전에 다른 데서 원자재를 빨리 섭외를 해야 되나요? 이 섭외가 쉽지가 않아요. 지금 뭐 수조 원을 지금 자원에 투자를 하고 있다. 그래도 아직까지는 뭔가 뚜렷한 게 나타나고 있지 않다. 이러다 보니까 주가가 주풍낙엽으로 좀 떨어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자, 배터리 관련주가 이렇게 많이 떨어지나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지금 더 떨어져야죠. 지금 중국이 쫓아오고 있고, 독일 자동차 지금 3사가 특히 폭스바겐 쪽에서 굉장히 많이 지금 배터리 쪽에 지금 연구를 많이 하고 있어요. 이게 생산이 되면은 독일 자동차는 거의 뭐 이제 뭐 그쪽에다가 다 몰입할 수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GM, 뭐 미국 자동차도 마찬가지고, 우리가 완성차 회사에 대해서 잘 아셔야 돼요. 그래야 배터리 쪽에 투자를 할 수가 있다고요. 그 다음에 GM, 그 다음에 일본은 자체적으로 개발해요. 걔네들은 수입 잘 안 합니다. 일본 애들은 자기네 기술력을 믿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일본의 도요타 자동차 같은 경우는 전기차도 만약에 생산하게 되면 배터리도 자기네 회사 거 만들어서 결국은 생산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 전에도 내연기관차, 이 가솔린을 만들어서 팔아도 매출액이 계속 유지가 되기 때문에 충분히 전기차로 가는 시간은 만들 수 있다는 거죠. 지금 배터리 뭐 어느 정도 완성되면 나간다는 거예요. 그러다 보면 이 배터리는 이 중국에서도 지금 배터리 만들고 있죠. 짧게 가는 뭐 200km도 갈 수 있고 뭐 300km도 갈 수 있고.
소형 자동차는 거의 200km 정도 나갈 수 있는 그런 배터리는 가격대가 적죠. 뭐 최소한 300만 원대, 400만 원대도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에서 지금 자동차 보통 들어가는 배터리는 한 1000만 원이 넘어가요. 지금 1200만 원까지도 나가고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 자동차 가격대는 점점 높아질 수 있다는 거죠. 자, 이렇게 되다 보니까 일단 어떠한 배터리를 만드는 그런 원재료를 수입을 해 와야 되는데 수입 가격이 굉장히 높다. 그 다음에 이 마진이 나올 수가 없는 거예요. 그리고 자동차의 이 보통 중국 자동차, 그 다음에 대한민국, 일본, 독일, 미국 요런 5개의 나라만 가지고 이 완성차 회사들이 본인들이 다 배터리를 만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되면은 이 배터리 관련 종목들이 매출액이 그렇게 나올 수가 없어요. 자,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는 현상이 일어나죠? 주가가 계속 빠지는 거죠. 지금 주가 올라간 거 거품이라는 거죠. 버블이라는 거죠. 얘가 어디에서 멈춰야 된다는 거죠? 약 한 40만 원에 멈춰야 된다는 거죠. 이거 오버슈팅이 나온 거예요. 한마디로 이 광기가 여기서 올라온 거죠. 자, 그러면 한 40만 원대까지 기다리셔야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더 떨어진다는 거죠. 계속 올라가봤자 다시 또 떨어져요. 올라갔다 내려가고 올라갔다 내려가고 계단형으로 올라가는 게 아니라 반대로 내려간다. 그리고 너무 빨리 올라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아우성이라는 거죠. 빠져나온 사람들은 상당히 잘 빠져나온 거고 수익 내고, 자, 손실을 본 사람은 일단 손실을 본 거고, 자, 좀 물려있는 사람이 이제 문제죠. 우리는 한 좀 더 기다려야 된다. 에코프로 같은 경우는 상당히 많이 기다려야 된다. 에코프로 비엠도 지금 뭐 이제 어느 정도 10만 원대니까 바닥이 금방 온 것 같아요. 자, 이것도 역시 주가가 빠지면 한 번은 들어가 볼 만하죠. 자, 우리나라 또 완성차 업체들이 이 우리나라 자동차 이 배터리를 만약에 들어갈 수도 있지만 중국의 자동차를 판매를 할 때는 중국 자동차의 이 중국 회사가 만든 배터리를 거기다 장착할 수도 있어요. 그 다음에 미국에 팔 때도 역시 미국에서 만든 배터리를 장착할 가능성이 거의 뭐 100%. 우리가 뭐 우리나라 자동차 일본에 갖다 놓으면 팔립니까? 절대 안 팔리죠. 그 다음에 독일 갖다 놓으면 팔립니까? 독일 사람 우리나라 자동차 안 삽니다. 사봤자 조금 판매가 될까 말까죠. 우리나라는 미국, 그 다음에 유럽 쪽, 그 다음에 또 어디죠? 중국. 중국 지금 없어요. 중국 자동차 지금 굉장히 잘 팔리고 자기네끼리 다 만들고 주구장창 다 팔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배터리 시장이 그렇게 썩 녹록치는 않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오히려 요런 에코프로 HN이 요게 조금 폐배터리로 만약에 이 사업을 다각화를 한다. 그렇게 되면은 요게 좀 주가가 많이 안 올라갔거든요. 올라가다가 한번 깨졌죠. 21만원까지 올라갔죠. 상장일도 얼마 안 됐으니까 주가가 여기 쭉 빠지면 요런 거 한번 담아두는 것도 괜찮다. JP모간이 벌써 이 하이에나들이 냄새 맡고 벌써 온 거죠. 30km에서 개가니까 코가 이 후각이 30km 정도에서도 고기 냄새를 맡나 봐요. 그러니까 벌써 조금씩 사드리는 것 같습니다. 자, 요거 에코프로 HN을 계속 조금씩 사 모으세요. 4만원 될 때까지. 거래량은 바닥인데 그래도 사다 모으다 보면은 나중에 또 한번 크게 갈 가능성이 있다. 폐배터리 쪽이 앞으로 이 사업이 굉장히 좋다. 자, 오늘은 이 배터리 관련주가 워낙 이 주평 나오고 떨어지고 있고, 그래서 에코프로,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에이치엔 이쪽 종목에 대해서 분석해 봤습니다. 조정이 앞으로 더 심해질 가능성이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